오월 이십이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세청이 국민 실생활과 밀접한 백 개 업종을 선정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해당 업종의 사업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의료기관 사업자의 평균 개원 기간은 팔 년 구 개월인 가운데 치과 병의원은 십삼 년 십일 개월로 평균보다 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사업자의 성별에서는 치과의사가 남성이 팔십삼 퍼센트를 기록해 압도적으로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틀니 치료비 환불 요구를 거절했다는 이유만으로 흉기를 꺼내 치과 관계자를 위협한 환자가 징역 육 개월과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최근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특수협박, 업무방해로 기소된 환자 A씨의 칼을 몰수한 데 이어 징역 육 개월과 집행유예 일 년, 사십 시간의 사회봉사 판결을 내렸습니다. 치협법제위원회가 지난 십오일 운영방안 검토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최근 국회를 통과한 의료인 면허 취소법을 두고 윤석열 대통령의 법률안 재의요구권 행사에 따른 거부가 이뤄지지 않을 경우 헌법 소원 추진 방안에 대해 논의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대한통합치과학회 제이십 회 정기학술대회 및 총회가 오는 유월 십일부터 십일일 서울 성모병원에서 개최됩니다. 백 세 시대의 나의 치과일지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접착과 근관치료, 중장년 교정까지 개원가의 요구도가 높은 다양한 주제로 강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대한치과보철학회가 최근 치과보철과 삼 년차 전공의들을 대상으로 전악에 걸친 고난이도의 보철치료 및 임플란트 치료 술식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에 앞서 거꾸로 학습을 위한 사전 교육 영상이 유튜브를 통해 수강생들에게 제공됐으며 교육에서는 일곱 명의 연자들이 연단에 올라 전악에 걸친 고난이도의 보철치료와 임플란트 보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경상북도 치과의사회가 최근 경주 더케이호텔에서 춘계학술대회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강민연합치과의원 강민구 원장 등이 연자로 나서 최소 노력에 의한 최대 보험 청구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연세 우주치과와 서울시 강동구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아동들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치료가 필요한 아동을 선정해 일 인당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치과 치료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건강사회운동본부가 최근 제팔 회 자선 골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자선 골프대회를 통해 모금된 성금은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를 위한 대국민 캠페인 활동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서울 패밀리 치과와 육육정 플란트 치과, 물금농협이 복지 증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두 곳의 치과는 물금농협의 임직원과 조합원, 가족들에게 구강검진 및 치과 진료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충남 서천군 보건소가 미취학 아동의 구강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오는 팔월까지 즐거운 칫솔질 체험교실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체험교실에서는 현미경을 통한 입속 세균 관찰과 불소 바니쉬 도포 등 충치 예방의 교육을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국치위생감염관리학회가 이천이십삼 년 치과 감염관리 전담자 연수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총 마흔네 명이 등록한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연세대 치과대학 유윤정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치과 종사자의 전염성 질환 예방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혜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법률 개정안에 대해 대한전공의협의회가 적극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당 개정안에는 전공의 근무 시간을 일주일에 육십팔 시간, 연속 이십사 시간, 응급상황 삼십육 시간 등으로 제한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